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인댄스 강사 최은혜입니다. 즐거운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시다 보면 그동안에 받았던 스트레스며 우울감을 조금 해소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운동하시기 전에 실내에서 착용할 수 있는 운동화나 혹은 미끄럼 방지 양말을 신어주시면 조금 더 안전하게 운동 같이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같이 하실 곡명은 진성의 보릿고개입니다. 요즘 어머니 아버님들 많이 좋아하시는 곡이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원곡이 아니라 리믹스가 되어 있어서 조금은 박자가 빠른 감도 있지 않지만 그래도 신나고 재미있게 같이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어떤 곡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울지 마라 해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기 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의 한숨이었소. 아야 울지 마라 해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기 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네, 본 운동 들어가시기 전에 간단하게 몸부터 풀고 가겠습니다. 어깨 넓이로 살짝 다리 벌려주시고 목 운동부터 합니다. 오른쪽, 왼쪽, 뒤로, 앞으로 숙여주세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천천히 목을 돌려봅니다. 다시 반대 돌려요. 네, 어깨 위에 손을 올리셔서 앞에서 뒤로 저희 5번만 돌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뒤에서 앞으로 돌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허리 위에 손을 올리셔서 우리 허리 한번 풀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운동합니다. 무릎 잡아주시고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올라오셔서 발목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우리 손이랑 발이랑 한번 툭툭툭 털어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 라인 댄스는 방향 전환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이든지 앞 뒤로 방향 전환을 하면서 같은 박자, 같은 동작을 가지고 방향 전환을 하면서 추는 댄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할 보릿고개는 12시, 9시, 6시, 3시 방향으로 돌면서 댄스를 할 건데 제가 32카운트입니다. 32카운트를 8카운트씩 4번에 나눠서 제가 차례대로 설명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돌아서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따라 하시기에 발이 헷갈리지 않고 편하시기 때문에 제가 뒤돌아서서 설명을 드려봅니다. 제가 첫 번째 설명을 드립니다. 첫 번째 8카운트는 저희가 쉽게 오른쪽으로 2번, 왼쪽으로 2번 걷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작은 오른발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른발이 옆으로 나가서 왼발이 오른발 옆에 붙어주고 다시 오른발이 나가서 이번에는 앞꿈치로 토를 하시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2번 걸었으니 저희 왼쪽으로도 2번 걸어 볼게요. 토가 되어 있으니 왼발로 옆으로 왼발 나가고 오른발이 왼발 옆에 와서 붙어주고 다시 한번 왼발이 나가고 오른발이 역시나 앞꿈치로 토가 됩니다. 제가 음악에 맞춰서 하겠습니다. 저희 1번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2번 8카운트 설명드립니다. 오른발이 이렇게 토가 되어 있으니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 크로스가 되어서 왼발이 옆으로 토가 될 거고 다시 왼발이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가 돼서 오른발이 토가 됩니다. 다시 한번 오른발을 왼발 앞으로 크로스를 하셔서 왼발을 그냥 들었다 제자리에 놓습니다. 하시고 저희가 어렸을 때 이렇게 어머니 아버님들 이렇게 two step이라고 많이 해보셨죠. 저희가 그 two step을 저희 라인 댄스에는 chassé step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른발이 옆으로 가서 왼발이 붙어주고 다시 오른발이 나갈 겁니다. 그런데 요게 조금 빨라요. 그래서 2번 동작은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2번 동작이 끝났습니다.
아야 울지 마라 해 꺼질라 가슴
네, 2번 동작이 끝났습니다. 3번 동작 설명을 드려봅니다. 저희가 이렇게 2번 동작이 끝났을 때는 왼발이 toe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러시면 다시 한번 왼발이 오른발 앞으로 close가 되어서 오른발은 다시 그대로 뛰었다가 제자리에 놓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 two step, chassé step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거를 다시 한번 합니다. 왼쪽 옆으로 3 and 4 하시면서 가요. 그러시고 저희가 방향 전환을 할 텐데 저희가 왼쪽 방향으로 90도, 90도, 4분의 1씩 두 번 방향 전환을 합니다. 오른발이 toe가 되어 있으니 오른발을 앞으로 놓으시고 왼발을 들어서 왼쪽으로 90도 방향 전환하시고 다시 한번 오른발을 앞으로 놓으셔서 다시 한번 왼쪽으로 4분의 1 90도 방향 전환을 하십니다.
아야 울지 마라 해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리 고갯길을.
네, 그러면 이제 3번 동작까지 끝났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배우시면 저랑 같이 음악에 맞춰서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3번 동작이, 세 번째 동작이 끝나면 방향은 6시 방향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6시 방향에서 오른발이 이렇게 toe가 되어 있는데 저희가 지금 하실 스텝은 재즈 박스라고 방향 전환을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90도 방향 전환을 하실 텐데 제가 스텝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오른발이 이렇게 toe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 close가 되어서 왼발을 빼면서 오른쪽으로 방향 전환을 하셔야 됩니다. 4분의 1 90도 방향 전환하시고 오른발이 왼발 옆으로 붙여주고 왼발이 오른발 앞으로 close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봅니다. 오른발 close, 왼발 빠지면서 90도 방향 전환 하시고 오른발 놓으시고 왼발이 오른발 앞으로 close.
되셔서 마지막 네 카운트 설명을 드려봅니다. 오른발이 뒤에 이렇게 놓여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른발을 옆으로 놓으시면서 왼발이 오른발 옆으로 와서 터치. 다시 한번 왼발이 옆으로 빠지면서 오른발이 왼발 옆으로 와서 터치가 될 텐데, 스텝만 하시면 심심하시니까 저희가 어깨를 살짝 흔들어 줄 거예요. 어떻게? 앞뒤로 팔을 이렇게 허리 높이로 올리셔서 이렇게 가볍게 앞뒤로 앞뒤로 흔듭니다. 어떻게? 5, 6, 7, 8. 네, 제가 카운트에 맞춰서 4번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1, 2, 3, 4, 5, 6, 7, 8.
아야 울지 마라 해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제가 이렇게 1번서부터 4번까지 32카운트를 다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어떠십니까? 따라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앉아서 보시지 마시고 저와 같이 몸을 움직이시다 보면 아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야 울지 마라 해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긴 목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의 한숨이었소.
아야 우지 마라 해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인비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긴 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곡은 찔레꽃이라는 곡입니다. 요즘 한창 꽃이 많이 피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어머니 아버님들 외출 많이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곡이라도 들으면서 찔레꽃을 조금 상상하시면서 즐겁게 운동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본 운동 하시기 전에 간단하게 몸부터 풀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깨 넓이로 발을 살짝 벌려주시고 목 운동부터 시작해 볼게요. 오른쪽으로 반대쪽 어깨 따라가지 말고 살짝만 넘겨주세요. 그대로 반대 뒤로 넘겨볼까요? 앞으로 그대로 원을 그리시면서 천천히 돌려봅니다. 오른쪽으로. 네, 반대도 한 번 더 돌려볼게요.
네. 어깨에 손을 살짝 올리셔서 앞에서 뒤로 어깨 좀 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뒤에서 앞으로 돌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양손을 허리 위에 놓으시고 허리를 원을 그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운동합니다. 무릎 잡으셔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올라오셔서 발목 밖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손이랑 발이랑 한번 툭툭툭 털어 봅니다. 네. 준비 운동은 이걸로 마치고 찔레꽃 설명을 드려 볼게요. 네, 찔레꽃도 역시나 32카운트입니다. 그래서 12시, 9시, 6시, 3시 방향으로 돌면서 저희가 춤을 출 텐데 이 라인 댄스 제가 12시 방향에서 설명을 드립니다. 12시 방향에서 설명을 드릴 때 잘 기억해 두세요. 그래야 방향 전환이 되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저와 같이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라인 댄스가 좋은 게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돼서 치매 예방이라는 효과도 얻으실 수 있으세요. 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돌아서 잘 따라 하실 수 있게 제가 돌아서 설명을 드려봅니다. 역시나 32카운트를 제가 8카운트씩 4번에 나누어서 설명을 드립니다. 첫 번째 설명 드립니다. 저희가 오른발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앞으로 4박자를 걸어가고 뒤로 4박자를 걸어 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발서부터 시작해서 1, 2, 3, 4에 왼발을 앞으로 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시고 다시 뒤로 걸어요. 5, 6, 7, 8 할 때 오른발이 이렇게 포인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앞으로 1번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는데, 앞으로 우리가 네 박자 걸어가서 왼발이 킥이 될 때 신나게 박수도 한번 딱 하고 칠까요? 네, 그러시면 어떻게? 1, 2, 3, 4, 5, 6, 7, 8 이렇게 1번이 되십니다. 그죠? 제가 2번 설명드립니다. 이렇게 오른발이 toe가 되어 있으면 오른발을 왼발 앞으로 close를 하셔서 왼발이 빠지고 다시 오른발이 뒤로 가서 왼발이 toe가 됩니다. 그러시고 왼발이 toe가 있으니까 왔으니까 다시 제자리로 간다고 생각해 주세요. 다시 왼발이 close, 오른발 빠지고 왼발 뒤로 다시 오른발 옆으로 빠지면서 toe가 됩니다. 요게 2번 설명 드렸습니다. 네, 2번이 이렇게 오른발이 toe가 되어 있으시면서 끝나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3번 동작은 좀 주의 깊게 봐주세요. 저희가 방향 전환이 두 번이 이루어질 텐데 왼쪽으로 90도 방향 전환이 될 거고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2분의 1턴 180도 턴이 될 겁니다. 그래서 주의 깊게 봐주세요. 오른발이 이렇게 toe가 되어 있으니 앞으로 오른발을 놓으시고 왼쪽으로 90도 방향 전환 하셔서 저희가 chassé 스텝을 합니다. 어떻게 제가 다시 보세요. 1, 2, 3, and 4. 다시 왼발을 앞으로 놓으시고 오른발을 들어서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2분의 1 턴을 하십니다. 역시나 왼발을 가지고 chassé.
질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네, 쉽게 잘 따라 하셨나요? 3번 세 번째까지 동작이 끝나면 저희가 방향은 3시 방향이 되실 겁니다. 방향은 3시 방향이고 오른발이 이렇게 뒤에 와서 있을 겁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턴이 두 번이 있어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만 돕니다. 90도, 90도, 4분의 1씩 두 번을 도는데 오른발을 가지고 옆으로 빼면서 two에 우리가 오른쪽으로 4분의 1턴을 탁 하실 겁니다. 그러시고 다시 왼발이 빠져서 그대로 오른발 옆으로 들어옵니다. 그러시고 저희가 재즈 박스를 할 건데 재즈 박스를 하시면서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을 하십니다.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 close가 되셔서 왼발이 빠지면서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을 하시고 오른발이 들어오고 왼발이 오른발 옆에 붙여줍니다. 네, 그러시면 32카운트 설명을 다 드린 거예요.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어떠셨습니까? 제가 32카운트를 다 설명을 드렸는데 어떻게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앉아서 보시지 마시고 저와 같이 몸을 움직이시다 보면 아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초가 삼간 그립습니다. 자주고를 입에 물고 눈물로 젖어 이별가를 불러주는 못 잊을 사람아. 달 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동무 천리갯담 북두성이 서럽습니다. 작년 봄에 모여 앉아 찍은 사진 하염없이 바라보니 즐거운 시절아. 하염없이 바라보니 즐거운 시절아.
네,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찔레꽃 음악에 맞춰서 몸을 움직이시다 보면 이렇게 산과 들에 찔레꽃이 막 핀 상상을 하시면서 하시면 좀 더 즐겁지 않으셨을까 저 생각해 봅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 네, 감사합니다.